유튜브가 날 요리 관련으로 인식하기 전에 영화 리뷰를 올립니다. 업뎃 유피입니다. 우리는 만약에 라는 걸 생각합니다. 만약에 군대 가기 전에 통일이 됐다면, 만약에 내가 1억이 있다면, 만약에 내가 얼짱 연예인이었다면. 존윅 아시죠? 한국에 아저씨가 있다면 미국엔 존윅이 있습니다. 잘생긴 형이 강아지 자동차 건드렸다고 뒷조직을 파탄내버리죠. 이게 무려 3탄까지 있습니다. 와우. 이런 영화에서 혹시 만약에 한국 신파가 섞인다면 이라는 불경한 생각을 한 분들이 있을까요? 한국 신파가 한 스푼이 아니라 정말 신의 실수로 존윅에 들이부은 게 있다면 미옥 소개해드립니다. 존윅은 조직과 사람이라는 스케일이 엄청 컸지만 미옥은 스케일이 조직 내부로 확 줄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초점이 격투에서 한국식 신느와르, 이유 없이 잔인하게, 그리고 한국 신파의 꽃, 러브스토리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그 사이 이야기를 이어가기 위한 뜬금포, 검사까지 끼어 있으니 이야기의 흐름이 얼마나 난잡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건 뭐 검사가 끼어 있으면 정의로울 것이지 정의롭지도 않아. 비교를 했으니 전투신이 몇 번 있는지 보여드려야죠. 미옥은 한국 신파가 한가득이라 전투신이 실종됐습니다. 작중에 존윅 같은 전투신은 한 번 반 정도 뿐입니다. 이 장면과 이 장면뿐이죠. 그 대신 느와르 요소가 있긴 한데 전투라기보단 협박, 격렬한 동작이 없는 씬입니다. 존윅은 그렇다면 몇 번 있을까요? 존윅 1을 기준으로 말해드리죠. 30분쯤에 한 번, 51분에 두 번, 1시간에 세 번. 적과 만날 때마다 쌈박질을 합니다. 이렇게 비교를 하니 뭔가 적나라하게 미옥 감독의 의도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국 느와르니 뭔가 잔인해야 되고 스토리를 전개하기 위해 짝사랑과 사랑이라는 신파를 쓱 넣어서 보는 내내 일반적인 공감대 자체를 형성하지 못하는 영화가 되었습니다. 네, 이번 리뷰는 미옥 리뷰가 아니라 존윅이 얼마나 신나고 재미난 영화인지 알려드리고 한국 신파가 얼마나 악영향인지 알려드리는 리뷰였습니다. 영화에 사랑 좀 빼. 영상 끝.